청주 하나로 경매 신부장입니다. 경매가 처음이면 문의 바랍니다. 경매 전 과정을 도와드립니다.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 청주시 상당구 대성동 우성아파트 백삼 동 칠백칠 호입니다. 감정가는 일억 팔천오백만 원이며 최저가는 일억 천팔백사십만 원입니다. 매매 시세는 저층이 일억 오천만 원부터 고층이 일억 칠천이백만 원까지 있습니다. 공급 면적은 서른세 평이며 전용 면적은 스물다섯 평으로 방수는 세 개, 욕실수는 두 개입니다. 단지 세대수는 오백오십사 세대로 팔 개 동이 있으며 본건은 십사 층 중 칠 층입니다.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일 년 시월로 우성건설에서 시공했습니다. 난방은 지역난방으로 열병합이 공급되고 있습니다. 단지는 대성동 행정복지센터 인근으로 주변은 아파트와 상가 등이 있습니다. 단지까지 차량 진입이 원활하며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. 더 많은 경매 정보는 아래 더보기를 참고해주시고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